안녕하세요. 리앤김 부동산입니다. 코스모스 콘도, 아이코나 콘도, 정션 콘도, 이 세 개 콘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공통점은 콘도 프로젝트가 취소되었다는 것입니다. 최근 콘도 가격의 상승에 비추어 볼 때 분양 콘도 프로젝트가 취소되면 투자자이든 실거주자든 많은 손해를 감수해야 합니다. 최근 들어 분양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오래전에 분양한 콘도의 빌더들이 분양 콘도 구매자에게 계약 당시의 금액보다 더 많은 돈을 요구하거나 분양 콘도 프로젝트를 취소하는 경우가 생기고 있습니다. 얼마 전 신문에 나온 내용을 보면 계약자는 이천십칠 년에 분양 콘도를 사십이만 칠천 불에 계약하였습니다. 하지만 계약자는 빌더로부터 육십육만 오천구백구십 불로 가격을 올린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콘도 계약자가 할 수 있는 선택은 차액을 내거나 계약을 취소해야 합니다. 이 경우 콘도 계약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약을 취소하면 계약금은 돌려받을 수 있지만 콘도 계약이 취소되므로 계약자가 받는 손해는 말로 할 수 없습니다. 사, 오 년 전에 계약한 금액으로는 원하는 콘도를 현재 시점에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빌더가 일방적으로 앞에서와 같이 통보를 한다 할지라도 법적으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분양콘도 계약서에는 빌더가 재정적인 이유를 들어 취소할 수 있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항을 악용하여 빌더는 일방적으로 계약을 취소하거나 계약 금액의 인상을 요구하게 됩니다. 빌더가 원래 계약된 금액보다 인상된 가격을 계약자에게 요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원자재, 인건비의 상승으로 빌더의 수익이 줄어 콘도를 완공하더라도 빌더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빌더가 원계약을 취소하고 새로운 계약을 하게 되면 보다 많은 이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빌더의 일방적인 가격 인상 통보나 프로젝트 취소 통보를 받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분양 콘도 계약 시 분양시장에서 평판이 좋은 빌더와 계약해야 합니다. 평판이 좋은 빌더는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그동안 분양시장에서 쌓아온 평판을 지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저렴하다 할지라도 건설 실적이 저조하거나 없는 건설회사, 재정 상태가 좋지 않은 건설회사, 과거에 분양콘도 건설을 취소한 건설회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이미 공사가 시작되어 입주가 얼마 남지 않은 분양콘도는 프로젝트가 취소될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토론토 콘도 분양 정보나 resale 매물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토론토 콘도 전문 웹사이트 askcondo dot ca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메일을 등록하시면 토론토 지역의 콘도 분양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토론토 콘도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최적의 분양 콘도를 찾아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